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와 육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와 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네, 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는 응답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 오늘 열두 광주리 마지막 날 절대긍정의 믿음을 소유하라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한평생 하나님 앞에 귀하게 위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 비결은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과 함께 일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입니다. 믿음장에서 믿음이 무엇이고 어떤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았는가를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십일 장 초반부에 믿음에 대해 설명하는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해주실 때 그것을 절대긍정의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을 잡고 계신데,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기록을 쭉 열가고 있는데, 성경을 보면 열여섯 명이 지금 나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기생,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절대긍정의 믿음으로 삶을 섬겼던 그 모습을 기록합니다. 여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근거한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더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처럼, 학교에 다닐 때 선생님이 인정해 주는 것처럼 기쁜 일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 너 나와서 칠판 닦아라. 기분 좋아하고 야, 날 인정했구나. 열심히 칠판 닦습니다. 인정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께 기도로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신앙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부정적인 신앙의 모습을 허락하면 안 됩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부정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차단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긍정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시지 단 한 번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하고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은 긍정 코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긍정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신 기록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신 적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 인도하여 그들을 그 가나안 땅에 거하게 하실 계획으로 이끌어 가셨는데, 불평을 하니까, 계속 불평을 하니까 불평 없을 때까지 광야에서 돌고 또 돌고 또 돌고 사십 년을 돌다가 다 광야에서 죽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나갔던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부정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 긍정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절대 긍정입니다. 슬퍼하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마음에 기쁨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적극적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예수님 말씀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님이 찾고 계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른 새벽을 깨어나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절대 긍정의 믿음과 합해지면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 불만이 있고 원망이 있고 뭔가 섭섭함이 있고 뭔가 못마땅한 게 있는 상태에서 기도를 하면 그 기도는 응답이 안 됩니다. 대단히 죄송하게도 원망과 불평이 있는 사람에게는 기도가 응답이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긍정과 감사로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긍정의 그릇에, 믿음의 그릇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담기는 것입니다. 깨끗한 그릇에 맛있는 음식을 담는 것처럼 그릇에 곰팡이가 낀 밥이 남아있는 그릇을 거기다 밥을 퍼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걸 다 쏟아내고 잘 닦아서 깨끗하게 된 그릇에 밥을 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는데 우리 마음속에 불평이라고 하는 곰팡이가 쓴 찌꺼기가 있으면 축복의 밥을 담을 수가 없어요. 은혜와 기적의 밥을 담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워내야 됩니다. 비워내야 됩니다. 우리가 늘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감사로 우리 그릇을 닦아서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축복을 담아주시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결심해야 됩니다. 올해 우리가 말씀으로 살기로 했는데 절대 긍정, 절대 감사합니다. 입만 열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안 되던 일도 잘 되고 어려운 일도 해결되고 어떠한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즘 음악을 한 분이 많아가지고 학교에 음악 선생님으로 가기가 참 힘듭니다. 음악 선생님으로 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찬양대 봉사하는 분이 음악 선생님으로 가려고 학교에 신청을 했는데 일곱 군데 일곱 번 다 안 됐어요. 그래도 열심히 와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여덟 번째 또 학교 선생님으로 그 학교에 접수를 했는데 워낙 많은 분들이 와서 접수를 하니까 나중에 결과를 들어보니까 이 등으로 떨어진 거예요. 한 명밖에 안 뽑으니까 음악 선생님 한, 한, 그 뽑는 분이 딱 한 분밖에 없는데 안 돼가지고 그래도 불평하지 않고 나와서 찬양대에 와서 찬양하고 감사했더니 연락이 왔어요. 일 등으로 뽑힌 사람이 딴 학교로 가버렸어요. 그래갖고 <laughs> 이 등으로 온 사람이 올라갔어요. 칠전 팔 기 여덟 번 만에 그래도 학교 선생님 돼서 지금 학교 선생님으로 잘 학생들 가르치고 결혼해서 자녀를 기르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감사하면 감사를 통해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 우리 교회 한 자매는 경찰이 되겠대요. 근데 아, 왜 경찰이 힘든데 경찰 하려고 그러냐, 경찰 하려고 하냐 그러니까 아내 꿈이 경찰이래요. 본인 꿈이 경찰이랬는데 뭐. 그런데 시, 경찰 시험을 보는데 일 차, 이 차 합격하고 삼 차에서 안 돼요. 한 번 안 되고 두 번 안 되고 세 번 안 되고 네 번 안 되고 내 앞에 와서 기도받은 것만 여덟 번이에요. 와서 얼마나 우는지. 근데 또 한참 울고 나서 또 도전한대. 아, 그러더니 결국 몇 번 만에 당선되는 건 나한테 안 밝혔는데 <laughs> 나한테 와서 여덟 번째 안 되고 나서 기도받고 왔는데 그 다음에 연락이 왔어요. 드디어 경찰에 합격을 했다고. 할렐루야. 감사하니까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몇십 대 일의 경쟁을 뚫고 결국 여덟 번 떨어지고 아홉 번, 이제 열 번 이제 당선이 돼가지고 감사를 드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긍정의 코드를 가진 사람은 안 되는 일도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경우에도 내 삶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 비평하고 남 판단하고 그렇게 어쩌면 부정적인 모습을 내게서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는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그 에스엔에스 칭찬 격려로 뒤덮여야 될 에스엔에스가 밤낮 물고 뜯고 아니면 말고, 그래서 어둠을 이 세상에 가져온 그러한 도구가 됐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빛을 밝혀야 됩니다. 사랑의 메시지, 치료의 메시지, 용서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경제의 믿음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좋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감동시켜드린 사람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 네 명의 친구와 중풍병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오 절 보니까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중풍병자 친구들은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도저히 예수님께 기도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도 그들은 불가능을 보지 않고 절대긍정의 믿음으로 우리가 사람이 많아서 들어갈 수 없으면 지붕을 뜯고라도 우리 친구를 오늘 살려야 되겠다. 이스라엘 지붕은 평평한 지붕이니까, 그리고 그 지붕이 나무하고 흙으로, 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뜯어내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나중에 지붕 고쳐주면 되니까 우선 우리 친구도 살리고 보자. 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막 쿵쾅거리고 천장을 뜯어고 흙이 쏟아지는데 달아내려서 자기 친구를 살린 것입니다. 또 열두 해 혈루병을 앓는 여인은 늘 고통 속에 많은 의사를 찾아가도 병을 고침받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옷자락만 못 잡으면 낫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해치고 해치고 나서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병이 났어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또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께 자기 딸이 지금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고 있다 고쳐달라니까, 아니 주인이 먹는 음식을 개들에게 줄 수 없다고 아주 인간 이하의 취급되는 발언을 하셨는데도 이 여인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이하를 보니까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이와 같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은 내가 모욕을 당하고 내가 무시를 당해도 예수 말씀 한마디면 내 딸은 고친다. 그래서 왜 주인 상에서 먹는 떡을 개들에게 달라 그러냐? 요즘 개들도 같이 주인 밥 상에서 같이 먹지만 떨어진 부스러기도 개들은 먹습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대로 되라. 딸이 고침받은 거예요. 맹인 바디매오입니다. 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맹인인데 있는 이마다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다 발걸음을 멈추시고 맹인 바디매오를 부릅니다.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출 때까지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돌아보실 때까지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발걸음을 멈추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지가 소리 지르니까 조용하라고 꾸짖었어요. 시끄럽다. 그러니까 더 크게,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꾸짖는 소리보다 더 크게 간절히 외쳐가지고 예수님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렇게 간절해야 되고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갖고 불태지는 믿음으로 나갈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 다음 보세요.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그가 눈을 뜨게 된 비결은 그의 믿음입니다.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난 눈을 뜨겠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거지인 주제에 시끄럽게 왜 난리치냐고 꾸짖는데도 성경 보면 꾸짖었다 그랬어요. 야, 시끄러워, 조용히 해, 거지에 왜 소리치고 난리야. 그런데 그런 것 사람들이 뭐라는 거 듣지 않았어요. 예수님 발걸음만 멈추게 하면 나는 기적을 체험할 것이다. 예수님이 날 부르시기만 하면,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나는 눈을 뜬다. 할렐루야. 불가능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가 눈을 뜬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기 때문에 맹인이 눈을 뜬다는 것은 불가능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 앞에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바디매오는 믿었습니다. 주님 말씀 한마디면 난 눈을 뜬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서 내가 뭐 해주길 원하느냐? 내 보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눈을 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눈에는 보이는 것도 없고 귀에는 들리는 것도 없고 손에 잡히는 것도 없어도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나갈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가 혼돈스럽고 어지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면 이 모든 혼돈이 걷히고 하나님께서 밝은 태양이 떠올라서 흑암의 권세가 사라지고 난 후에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다시 우리 대한민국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위대한 대한민국, 대한민국입니다. K-팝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열광을 합니다. K-푸드 하면 요즘 또 뭐 불닭 무슨 뭐, 뭐 이래가 라면이지 뭐 해갖고 사람들까지 다 입맛을 바꿔버렸다 그럽니다. 음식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우리 K-prayer, 우리 순복음의 주여 삼창도 그렇고 주여 삼창 배우려고 싱가포르에서 팔백 명씩 왔다 가고 할렐루야. 정치만 정신 차리면 됩니다. 정치는 꼴찌예요. 정치. 아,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 많이 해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정치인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그래서 이 나라가 바로 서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 절대 긍정의 사람이 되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무장하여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아픈 자리에 손을 쥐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질병은 목숨 놓고 떠나가라. 모든 문제 해결될지어다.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치료가, 주님께 주시는 회복의 역사가 모든 주님의 일꾼들에게 이 시간 임할지어다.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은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평안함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데 저를 택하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 하나하나 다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늘 주 앞에 드린 예물들 주님께서 귀하게 받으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 예물이 쓰여질 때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시고, 드린 손길마다 천배만 배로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더 크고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절대긍정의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